네, 안녕하십니까. 조금만 늦지만 정확한 사실을 알려주는 양우석티비입니다. 예, 여러분들 요즘 장마가 심한데 다들 건강하시고 잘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지금 뭐 전국적으로 지금 장마가 너무 심하고 기후변화가 너무나도 변화무쌍해서 어, 상당히 예, 괴롭기도 합니다. 예, 오늘 이야기를 좀 해보자 싶은 것은 타이틀 있는 것처럼 장마, 기후변화, 라다크, 그리고 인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라고 타이틀을 달아봤습니다. 예, 저번 시간에 우리 라다크보다는 중국, 인도가 왜 한국어를 제외국어로 선택했는지에 대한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그 인디아, 인도와 중국이 부딪혔던 곳이 바로 요 지역입니다. 요 보이는 라다크라는 지역입니다. 라다크. 라다크라는 지역인데 이 라다크는 예, 티베트 인과 거의 유사합니다. 거의 티베트인과 유사하고 실질적으로는 인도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인도를 지배를 받고 있지만 티베트인과 거의 유사합니다. 종교적으로는 티베트 불교, 그 다음 이슬람교, 기독교를 믿고 있는 사람들이 주로 살고 있습니다. 예, 옆에 있는 책은 오래된 책입니다. 오래된 미래라고 하는 책인데요. 지은이는 스웨덴 출신의 언어학자인 헬레나 노르베리 호지라는 여자분이 되겠습니다. 예, 이분이 칠십 년대 중반에 이 라다크 지역에 들어가서 언어를 좀 연구하려고 들어갔는데요. 막상 들어가 보니까 어, 이, 이, 이 사람들의 생활 태도가 좀 이상하더랍니다. 상당히 독특하고 어떻게 저런 마음을 갖고 있지? 어떻게 저런 생각을 갖고 있지? 라고 하는 의문 속에서 이분이 책을 쓰신 책이 바로 오래된 미래라고 하는 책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칠 년도 정도 번역되어서 출판되었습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예, 줄레 카로 스케오다레라는 표현이 있네요. 뭐, 통상 뭐 안녕하세요라는 표현인데요. 우리식대로 하면은 어디 가세요? 우리가 잘 쓰는 표현이죠. Where are you going? 해가지고 그죠? 어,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인사말처럼 어디 가노? 했는데 이 라다크인들이 쓰는 어, 표현이 바로 이 표현이랍니다. 줄레 카로 스케오다레라고 하는 표현인데 어디 가노? 우리 식 되겠습니다. 우리 경상도식으로 하자면은 조금 친연성이 좀 있죠. 그래서 이 호지 선생님이 라다크를 처음 방문했을 때 하나더라도 지속 가능성 혹은 생태학 같은 개념들은 나에겐 그렇게 중요한 관심사가 아니었답니다. 왜? 천구백칠십 년대니까요. 그 당시까지 이게 뭐 어떤 뭐 환경 문제라든지 이런 것까지는 도출되지 않았던 시기였으니까요. 예, 시간 흐르면서 척박한 자연환경에 놀랍도록 적응한 라다크 사람들의 모습에 존경심을 갖게 될 뿐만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서구 생활에 대해 재평가하는 해야 한다는 필요성을 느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간간히 어, 라다크인들이 쓰는 표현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그르트라는 표현이 있네요. 공그르트. 어두워진 다음부터 잠잘 시간까지 나체라는 표현이 있네요. 해가 산꼭대기에 걸리는 한낮, 치베치릿 해가지고 해가 뜨기 전 새들이 지지기는 이른 아침. 그러니까 우리 현대인들 지금 서구라든지 현대 문명 속에서 사는 사람들은 시간이 초단위, 분단위, 뭐 시단, 시간 단위로 이렇게 쓰고 있지만 이 라다크인들은 바라보는 시간의 관점들은 어두워진 다음 잠잘 시간, 뭐 해가 산꼭대기에 걸려있는 한낮, 뭐 이런 표현들이랍니다. 그러니까 시간의 개념들이 굉장히 느슨해 있고 늘어져 있는, 그러니까 특정한 시간을 정해져 있지 않는 그런 개념을 알 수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의사는 암치를 하고요. 진맥, 천연약재, 라바는 샤먼입니다. 예, 샤먼들의 영향이 아주 큽니다. 그리고 온포 점성가도 있다고 합니다. 아, 놀랍지 않습니까? 점성가도 그들의 삶의 부분에서 상당 부분으로 차지한다는 겁니다. 예, 이 호지 여사가 라다크를 방문해서 봤던 것들이 뭐냐면은, 라다크 사람들은 다행히도 개인의 이익과 공동체 전체 이익이 상충되지 않는 사이에서 살고 있다. 이곳에서는 한 사람의 이익이 다른 사람의 손해에 이어지지 않는다는 것이다. 가족과 이웃에서부터 다른 마을 사람들이나 심지어 외지인에게 온 사람에게 이르기까지 라다크 사람들은 남을 돕는 것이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것이라고 알고 있다. 즉 경쟁이 아닌 상호 협조를 통해 경제의 모습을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어, 남을 돕는 것이 나에게 이로움이 된다는 겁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상호, 상호 이익성, 음, 상호 관련성 뭐 이렇게 될 수 있겠죠. 또 한편으로 션찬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션찬. 션찬이 어떤 표현이냐면 화 잘 내는 사람이랍니다. 그리고 이 표현이 가장 심한 욕이랍니다. 이 화를 잘 내네. 응, 션찬 이러면은 가장 심한 욕이 되겠습니다. 라다크에 가서 어, 이 소리 들으면은 굉장히 어, 상당히 기분 나쁘시겠죠. 예, 라다크에 우리 한국인도 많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지 여행이라 해서 거기도 라다크인들이 여기 음, 소위 말해서 그당 그 모텔을 지어서 한국인도 많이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라다크에서 특이한 부분이 있는데요. 음, 가족 생활에 있어서 일처다부제를 갖고 있고 일부 다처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일부 일처제도 존재하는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이례적인 상황은 분명 자원의 부족한 환경에 조심스럽게 적응해야 하는 과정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인다. 사회 구성원들 사이의 관계를 그렇게 유연하게 유지함으로써 그들이 살고 있는 땅이나 자연과의 관계를 최적화할 수 있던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일처다부제 놀랍지 않습니까? 부인 한 명에 여러 명의 남편을 두고 있습니다. 아, 우리 같으면은 고구려 시대 때 있었죠. 뭐 형사취수 뭐 이런 것도 있었는데 뭐 이런 거는 일부 다처제에 속할 수도 있는데요. 예, 처가, 처가 한 명이고 남편이 여러 명인 여러 명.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지금은 지금 많이 사라졌다고 합니다만은 라다크인들이 세대를 살아온 동안 그 척박한 생활 속에 살아가는 인구 조절에 있어서 하나의 그 어떤 결혼 양태였던 것 같습니다. 뭐 일부 일처도 당연히 있고요.
그래서 세대를 거듭하는 동안 라다크 사람들은 활용할 수 있는 대지의 면적 그리고 자녀의 배우, 자, 자녀와 배우자가 될 수 있는 이성의 수 등을 고려하여 자신들에게 가장 적합한 형태의 결혼제도를 자유롭게 선택해왔던 것이라고 합니다. 예, 또 한편으로 라다크인들에게는 호랑이의 줄무늬는 밖에 있지만 사람의 줄무늬는 안에 있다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예, 호랑이 줄무늬 밖에 있으니까 아직 호랑이 무섭다라고 우리는 인식하는 호랑이의 정표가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사람의 정표는 어디 있다? 마음 안에 있다. 안에 있다는 것은 바로 마음 안에 있다. 사람의 마음은 바로 앞서 얘기한 것처럼 화를 내느냐 안 내느냐, 타인에 대한 어떤 배려심을 갖고 있느냐, 협동심을 갖고 있냐라는 표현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예, 라다크 사람들이 내게 가르쳐준 가장 놀라운 교훈 가운데 하나는 현대 세계의 생활 도구와 기계들이 그 자체로는 시간을 절약해 주지만 그것들을 사용하는 가운데 진행되는 새로운 생활 양식은 전체적으로 시간을 빼앗아 가버리는 효과를 초래하는 것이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우리가 세탁기라든지 여러 가지 청소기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시간을 활용하게 해주죠. 그러나 활용하면은 분명히 활용하면 여유로운 생활이 되는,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더 여유롭지 못하고 더 바삐 사는 것 같다라고 이분들은 바라보고 있습니다. 라다크인들은. 왜 저렇게 바쁘게 살고 있지? 저렇게 훌륭한 문명의 이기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은 왜 그렇게 바쁜 거지요? 라고 되묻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중앙으로 편향된, 편향된 사회구조 속에서 일자리와 정치 권력을 얻기 위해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예, 라다크에도 어, 소위 말해서 어, 인도 정부가 상당히 개입을 해서 많은 사람들 도회지로 이렇게 예, 나오는 현상을 지금 띠고 있습니다. 물론 그 지역 자체가 관광지함으로 인해 가지고 라다크 사회가 더 극명한 분열로 나타나고 있답니다. 인종과 종교가 다른 집단들 사이 갈등은 정치적 차원으로까지 떠올랐고 그들 사이 적대감 예전에는 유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예, 종교는 아까 티베트 불교라든지 이슬람이라든지 했는데 이런 것들이 가족 간의 갈등이 찢어지고 말았다. 가족 중에 불교도도 있고 기독교도 있는데 지금은 서로 말도 안 해요 라고 할 정도로 이 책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 경제적 또는 정치적 이런 것들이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러한 분열적 양상도 띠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라다크 사람들이 수세기 동안 영위해온 사회적 생태학적 균형을 희생하지 않고서도 그들의 삶의 수준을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한다. 그러나 그렇게 하기 위해 그들은 관습화된 개발의 방향을 답습하여 고유의 것들을 해체하기보다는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그 기반 위에 새로운 것들을 설계해야 할 것이다. 예, 라다크인들이 고유에 가져왔었던 상호 존중, 그 다음 평화적인 생각 이런 것들을 기반 위에 새로운 건설을 해야 된다라고 호지에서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지에서는 우리가 라다크의 경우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행복에 관련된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 나는 그것을 무척 더디게 깨달았다. 라다크에 온 지 몇 년 후, 몇 년이 지난 후 그간의 선입견이 한 겹 걷히고 난 다음에야 나는 라다크 사람들의 기쁨과 그 웃음의 의미를 있는 그대로 보기 시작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네요. 나는 라다크에서 마음의 평화와 삶의 기쁨을 자신들의 천부적 권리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알게 된 것이다. 예, 나는 그들이 이루고 있는 공동체와 땅에 대한 깊은 유대감을 통해 물질적 풍요나 기술의 진보 같은 것들 넘어 진정 의미에서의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다른 방식의 삶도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글로벌 경제가 지금 우리가 굉장히 심각하죠. 자유, 신자유주의로 화되면서 글로벌 경제 출현과 날로 증대된 과학기술의 영향력으로 인해 자연과 인간 그리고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단절됐을 뿐만 아니라 자연과 문화의 다양성이 파괴되고 있다. 그래서 자연의 세계에 있어서 다양성이란 절대적인 것을 피할 수 없는 생명의 근본 원리인 것이다. 그래서 다양성이란 절대적으로 피할 수 없는 생명의 근본 원리다 라고 호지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통틀어 심리학에서 물리학 이르기까지 그리고 농경 현장에서 가정의 주방 이르기까지 생활의 모든 영역에서 생명의 상호 연관성에 대한 자각이 자라나고 있다. 인간 중심의 삶과 여성 존중과 영적 가치를 추구하는 새로운 운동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그 수요는 점점 늘어나고 있으며 변화에 대한 갈망은 더욱 확산되고 있다. 예, 이분이 돌아가지고 뭐 팔십 년, 구십 년대, 이천 년 돌아가지고 많은 이런 영적 운동들이 많이 벌어졌었죠. 생명운동, 환경운동 뭐 이런 것들이 라다크인들의 모습 속에서 어, 서양인들이 음, 자기들의 반성의 그러한 의미 속에서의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이러한 추세에는 새로운 것이라는 수식어가 붙어 있지만 라다크 사회가 증명해 보인 것처럼 그것은 그것들은 아주 오래된 것이다. 아주 오래됐다라고 하는 것은 라다크인들의 생활 그리고 정신, 영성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은 새로운 것이 아니고 옛부터 가지고 있었던 것인데 마치 서양인들은 마치 새로운 것처럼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예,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이야기다. 실제 그것들은 자연의 질서 속에서 우리의 위치를 인지하고 우리와 우리의 이웃 그리고 우리와 자연 사이에 분리될 수 없는 연관성을 인식하게 하는 숭고한 가치들의 재발견을 의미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팔십 년대 그리고 구십 년대 때 김지하 선생 생명사상, 김지하 선생의 생명사상, 고은 시인의 불교사상 이런 것들이 많은 사회적 영향을 끼쳤습니다. 환경운동이라든지, 그죠? 그런데 그분들이 그 개인적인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일들로 그리고 생각의 바뀜으로 인해 가지고 이런 것들이 현재에 있어서 우리 사회에 있어서 굉장히 오히려 정신적으로 약화되지 않았느냐. 오히려 그런 운동들 자체들이 너무 지역 말당적이고 기술적인 부분으로 조금 화되고 있지 않느냐. 환경운동에서 기술적인 부분으로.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정신적 철학적 부분들이 많이 약화되지 않았느냐. 더더 강화되어야 될 부분인 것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기술적인 부분으로 너무 치우치는 경향을 띠고 있지 않느냐라는 것이 제 개인적 생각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한번 되묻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시 올라와서 지금 장마는 이거는 단순한 장마가 아니다. 기후변화에서 오는 우리 삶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새겨보고 봐야 될 시점이지 않느냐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래된 미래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라다크를 다시 한번 우리가 되새기고 생각해 봐야 될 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